네, 할렐루야. 어떻게 한 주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한 주일간 어떻게 질투나는 삶을 사셨어요? 질투하는 삶을 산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은 질투나는 삶을 살게 해야 합니다. 어, 특히나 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 전도가 어려운 시기에는 질투나는 삶을 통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를 보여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간 옆에 분 바라보면서 당신은 진짜 질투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합니다. 당신은 진짜 질투나는 사람입니다. 질투나는 사람입니다. 네. <laughs> 어, 여기 찬양되는 질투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질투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시내산 꼭대기에서 이 성막을 만들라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시내산 꼭대기도 문제지만 어, 성막을 만드는 재료 역시 참 구하기가 어려운 재료들입니다. 가장 아래쪽에는 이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어, 이 그룹, 날개를 펼친 천사를 십자수를 놓으라. 여러분, 청색, 자색, 홍색 실 구하기도 어렵지만 더군다나 이 십자수를 곱게 놓아서 겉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아래쪽에 위쪽으로 세 겹이 더 덮입니다. 여러분, 누가 보이는 것도 아닌데 꼭 십자수를 놔야 되겠습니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바깥쪽 그 덮개는 무슨 가죽? 해달의 가죽으로 덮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해달의 가죽이 무엇이죠? 돌고래 가죽입니다. 아니, 바닷가에서 돌고래 가죽을 덮으라면 이해가 가겠지만 시내산 꼭대기에서 그 해달의 가죽, 돌고래 가죽을 어떻게 구합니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성막을 완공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못할 이유들로 가득한 상황에서 그들은 성막을 완공했습니다. 어떻게 시내산 꼭대기에서 이해할 수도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 성막을 완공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마음이 정해지니까 보이지 않던 방법들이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이라는 것이 참 신기합니다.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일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마음이 안 된다라고 정해지면 안 되는 이유들만 보여집니다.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래서 안 되고. 그런데 마음이 해야지 하고 마음이 정해지면 참 신기하게도 보이지 않던 방법들이 보여지고 헤쳐나갈 수 있는 길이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은혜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으로 옮겨가고 방법이 보이고 길이 열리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마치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찾아오셔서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일천 번제가 참 마음에 드셨던 것 같아요. 흡족한 마음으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이렇게 여쭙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금방 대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정작 하나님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소원을 말하라 그러면 소원 대답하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요한 페터 헤벨이 쓴 세 가지 소원이란 동화를 봐도 이 소원을 이야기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떤 젊은 부부가 살았는데 모자랄 것이 없습니다. 단지 소원이 있다면 지금보다는 조금 나은 삶을 살았으면, 이게 이 부부의 소원입니다. 이 소원을 가지고 평범하게 살다가 어느 날 저녁 두 부부가 저녁을 먹고 난로가에서 호두를 깨먹고 있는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는 세 가지 소원을 말하라. 그러면 내가 들어주겠다. 단 일주일 안에 소원을 말할 것. 천사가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니까 생각이 복잡해지는 겁니다. 이것을 구할까 저것을 구할까, 허투루 소원을 쓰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아내에게 입 문단속을 시킵니다. 입 조심하라고. 괜히 어설프게 입을 잘못 열었다가 허투루 소원을 쓰면 안 되니까 입 조심하라고 그렇게 단단히 문단속을 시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저녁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날 저녁으로 아내가 이 감자를 이렇게 삶아서 접시에 담고 있는데 이 접시에 감자만 올려놓는 것이 조금 이렇게 조금 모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아이고 감자 옆에 잘 익은 소시지가 있으면 좋겠다 하고 소원을 말하고 말았습니다. 그랬더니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소원이 갓 구운 소시지로 응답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바라본 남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라통이 터지죠. 그렇게 입조심하라고 했는데 너무 화가 난 남편이 그만 저 소시지가 저놈의 옆에 내 코에 딱 붙었으면 좋겠다고 <laughs> 자기도 모르게 이야기하고 말았습니다. 그랬더니 접시에 있던 소시지가 아내 코에 이렇게 붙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남은 소원은 한 가지입니다. 어떻게 남편분들에게 묻겠습니다. 떼줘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여자를 달라고 소원을 빌어야 되겠습니까?
어, 대답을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어, 저하고 비슷한 마음인 것 같은데, 어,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아내의 코에 붙은 소시지를 떼어달라는 것으로 나머지 소원을 사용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소원을 말한다는 것은 참 신중하면서도, 그리고 막상 소원을 말하라 그러면 어떤 소원을 이야기해야 할지 이 주춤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소원을 말하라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솔로몬이 하나님께 어떤 소원을 간청하고 있습니까? 우리 본문 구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구 절입니다. 자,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이 무엇을 요청합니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듣는 마음, 들을 수 있는 귀를 제게 주십시오. 이렇게 간청합니다. 저는 이 대목을 읽을 때마다 솔로몬의 간청이 왠지 모자라 보입니다. 아니, 지금 솔로몬에게 소원을 이루어 주겠다고 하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사람이라면 곰곰이 적당한 것을 이야기하겠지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능치 못하실 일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내 소원이 뭐, 무엇이냐 이렇게 묻고 있는데 겨우 듣는 마음으로 이 소원을 허비한다는 것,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최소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이니까 돈을 구하든지, 아니면 건강을 구하든지, 그것도 아니면 지금 솔로몬이 막 다윗의 대를 이어서 왕권이 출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를 함께 세워나갈 수 있는 인재라도 구해야 옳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무엇을 구합니까? 듣는 마음을 제게 주옵소서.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솔로몬은 그 많고 중요한 소원들이 있을 터인데 그 어떤 소원보다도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그 많고 많은 소원 가운데 하필이면 왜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하나님께 간청하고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이게 오늘 설교의 포인트인데, 그것은 솔로몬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을 알았느냐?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의 삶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복받는 삶, 은혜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느냐? 우리 본문 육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육 절. 자, 시작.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이 소원을 말하기 직전에 나온 말씀입니다. 소원을 구하기 직전에 하는 이야기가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내 아버지 다윗이. 그러면서 다윗의 이야기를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다윗에게 큰 은혜를 항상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이 큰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경을 들여다보면 직접 큰 은혜를 손으로 집어서 다윗에게 주신 적이 한 번이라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큰 은혜를 항상 주셨지만 매번 큰 은혜를 바로 주신 것이 아니라 항상 말씀을 통해 다윗에게 큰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밧세바를 통해 다윗을 회복하실 때도 어떻게 회복하십니까? 나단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다윗을 회복하십니다. 사울의 위협으로부터 피할 길을 내실 때에도 하나님은 역시 말씀을 보내주십니다. 다윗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들을 수 있는 열린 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다윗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아버지의 인생을 들여다보면서 이것을 알았습니다. 아버지 다윗의 삶을 통해 복 중에 복, 은혜 중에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랬기에 하나님이 단 한 가지 소원을 솔로몬에게 물을 때에, 하나님, 저 역시 듣는 마음입니다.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복된 귀를 갖는 것, 이것이 제 소원, 유일한 소원입니다. 이렇게 간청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복 중의 복은 금, 은, 건강이 아니라 듣는 마음이 복 중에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들을 수 있는 귀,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귀가 진짜 복 중에 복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듣는 마음 들을 수 있는 귀가 진짜 은혜 중에 은혜요 복 중에 복인데, 솔로몬이 듣는 마음 하나님 제게 주십시오 이렇게 간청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표현 잘 안 하시는데 우리 하나님은 표현을 속으로 하세요. 그런데 이번만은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할 때 이 성경에 그림이 나타나 있지 않아서 그렇지 제가 묵상해 보니까 하나님이 벌떡 일어나셨어요. 그러면서 너무 흡족해 하십니다. 듣는 마음을 간청할 때 하나님께서 무엇라고 말씀하시느냐? 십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십 절. 자, 시작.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하매 이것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했습니다. 얼마나 그 기도가 기특하고 흡족했으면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듣는 마음 외에 옵션으로 이렇게 원 플러스 투입니다. 듣는 마음뿐만 아니라 두 가지를 더해주는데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리니. 여러분, 솔로몬이 구하지 않는 부귀와 영광까지 약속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고 가장 기뻐하시는 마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아는 열린 귀가 가장 하나님이 흡족해 하시는 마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듣는 마음을 좋아하실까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에 하나님은 항상 말씀으로 찾아가시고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말씀으로 권면하시고 말씀으로 위험을 피하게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자리로 옮기실 때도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번쩍 들어서 약속의 자리에 세우시는 것이 아니라 역시 어떻게 하십니까? 말씀을 보내십니다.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말씀을 통해서 찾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브라함을 은혜의 자리로 옮기는 하나님의 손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함으로 불뱀에 물리게 되었습니다. 불뱀에 물린 이들을 하나님께서 무슨 약으로 고치십니까? 그들에게 만나를 내리듯이 해독제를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그들을 고치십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하나님은 해독제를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보내십니다. 말씀은 그들을 살리는 하나님의 고치는 약이 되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고치시기도 하고 말씀을 보내 멈추기도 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자복하게 하시기도 하고 말씀을 통해 용서와 화해도 이루게 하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단순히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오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입니다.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날 향해 내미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팔을 붙드는 시간이 바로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열린 마음이 주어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열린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열린 귀를 갖는다는 것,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다는 것, 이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 그것은 우리가 단순히 흥미가 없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졸음이 와서 못 듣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이것은 영적인 이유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것은 사실은 마귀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것, 이게 마귀의 역사라는 것 못 들어보셨죠? 제가 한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것은 흥미가 없기 때문에, 피곤하기 때문이 아니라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역사 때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복음서에 보면 씨 뿌리는 비유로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설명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씨를 뿌리는데 네 가지 밭이 나오죠. 우리 시온영광교회는 이 정도는 아시, 아시고 있는 그 수준 있는 교회니까요. 첫 번째는 어떤 땅이죠?
길가. 두 번째는 돌짝밭. 세 번째는 가시덤불. 자, 네 번째는 같이 대답합시다. 네 번째는 좋은 땅. 이렇게 네 가지 밭이 나옵니다. 이 가운데 가장 안 좋은 땅이 길가입니다. 씨를 뿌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뿌리는, 뿌리는 건데, 길가에 씨를 뿌리자마자 누가 옵니까? 새가 와서 즉시 먹어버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길가는, 땅은 말씀을 받는 사람. 그러면 그 씨는 하나님의 말씀, 씨를 즉시 먹어버리는 그것은 뭘까요? 새는 뭘까요? 새는 뭘까요? 우리 팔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십이 절입니다. 과연 그 씨를 먹는 새가 무엇인지 팔 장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아멘. 여러분, 씨가 떨어지자마자 즉시 와서 먹어버리는 그 새가 무엇입니까? 마귀입니다. 마귀가 가서 그 말씀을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여러분, 마귀가 왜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겁니까? 그것은 마귀가 우리보다도 말씀의 능력이 어떻다는 것을 더 잘 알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이 심령에 떨어지기만 하면 지옥에 그, 갈 그 사람이 천국의 사람으로 변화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떨어지기만 하면 낙심 가운데 좌절 가운데 있던 그 사람이 일어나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일어설 것을 마귀가 알기 때문에 즉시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그 마음에서 빼앗아 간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는 마귀 하면 공동묘지 아니면 그 소돔과 고모라 같은 그 아주 타락한 그곳에 마귀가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성경에 의하면 마귀는 어디에 있습니까? 씨 뿌리는 자리. 씨 뿌리는 자리 가운데에서도 어디? 말씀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주워 먹을 수 있는 그곳, 가장 요긴한 그곳에 마귀가 있습니다. 제가 어디에 있을까 곰곰이 묵상을 해봤더니 마귀는 이 예배 시간 말씀을 듣는 자리 가운데에서도 이 어깨 위에 앉아 있는 것 같아요. 꼭 어깨 위에 앉아 있는 앵무새처럼 말씀이 떨어지면 떨어지기가 무섭게 낼름 잡아먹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갔다 이쪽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들어가려고 하면 말씀을 집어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것은 전날 야근을 해서 피곤한 것도 있지만 진짜 이유는 마귀의 방해 때문에 그래요. 마귀가 듣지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마귀가 스마트폰으로 방해하기도 하고 이런저런 잡다한 생각으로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합니다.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어떤 능력 있는 사람으로 일어날 것을 마귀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듣는 마음, 복된 귀가 열리는 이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듣는 마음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듣는 마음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듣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오늘 솔로몬을 향하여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솔로몬이 주님 내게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솔로몬이 간청하고 사모할 때 선물로 얻게 된 마음이 바로 듣는 마음입니다. 이 시간 그 어떤 기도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듣는 마음, 열린 귀를 허락하여 달라고 그렇게 사모하고 소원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솔로몬은 왜 듣는 마음을 소원했습니까? 그것은 듣는 마음이 가장 큰 은혜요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말씀을 붙잡는 것은 하나님을 붙잡는 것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열린 마음을 달라고 그래서 간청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어떤 기도보다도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열린 마음이 우리의 첫 번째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들려질 때 우리의 심령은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들려질 때 우리 자녀의 걸음이 옮겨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어떤 기도보다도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열린 귀, 복된 귀, 소원 중에 최고의 소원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 마음 내게 주옵소서. 주님, 솔로몬에게 허락하여 주셨던 그 듣는 마음, 열린 귀를 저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을 담아서 기도로 이 찬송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